자, 일단 노루발을 좌측으로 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두 개 나사를 풀어요. 두 개 나사를 드라이버 왼쪽 방향으로 돌려서 풀어서 분리를 하고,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앞쪽에 전면 문을 열어줍니다.
음, 음,
자, 판을 그대로 드러내고 인터록 할 수 있는 침판을 꼽습니다.
음, 음, 음.
자, 제자리에 제 위치에 딱 놓으면 딱 맞게 돼 있어요. 자, 그 다음 나사를 두 개 조입니다. 지금은 테스트니까 한 개만 조일게요.
예.
자, 일단 나사를 돌려서 조이는데, 조일 때, 자, 여기 바늘이 지금 이제 왼쪽 바늘을 뺄 겁니다. 자, 왼쪽에 바늘을 살짝 풀러서, 자, 왼쪽 바늘을 뺍니다.
음,
인터록 할 때는 빼야 되기 때문에 왼쪽 바늘을 빼고, 예, 실도 빼야 됩니다.
예, 예. 실도 빼야 되겠네. 음,
자, 그 다음에 바늘 나사를 살짝 조여 놔야 돼요.
음,
안 조여 놓으면 하다 보면 코에 와가지고 뚝 떨어집니다.
음,
자, 나사는 살짝 조여 놓고 실도 여기 움직이는 부분까지는 빼줘야 돼요.
음, 예, 예.
자, 여기까지 빼놓고, 자, 이제 꼽았으니까
음, 닫고, 음,
문을 닫아요. 자, 문을 닫고 하면 되는데, 이제 자, 인터록을 할 때는 첫째 이제 땀을 줄여야 됩니다.
음, 음, 음,
보통 지금 한 3번 정도 되어 있는데, 자, 버튼을 눌러서 제가 한 1번 정도까지 제가 줄일게요.
예,
한 1번. 자, 지금 1번까지 줄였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 오른쪽에 있는 장력을 좀 조여야 돼.
음,
다른 거 3개보다가 제일 오른쪽 거, 얘를 자, 몇 바퀴 돌리는지 기억을 해놔야 됩니다.
음, 예, 한 바퀴, 두 바퀴, 예,
자, 한 바퀴, 두 바퀴, 두 바퀴 반만 돌릴게요. 일단 요건 이제 각기 기계마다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음,
자, 요렇게 다시 넣고 이제 출발하면 됩니다.
음,
자, 이제 원단으로, 인터록은 보통 이제 원단이 얇은 게 많이 있는데, 자,
잘라야 돼. 음, 오, <laughs> 오,
용색지. 자,
스트레스에서,
요렇게 하시면서 그냥 이렇게 두면 원단이 이상하게 나와요.
예,
뒤에서 하시면서 살짝 잡아당겨 주셔야 돼.
땡겨야 되는 거.
미싱이 나가는 속도와 잡아당기는 속도를 좀 얼비슷할 정도로
음, 우와, 예, 예,
적당히 잡아당겨 주면, 자, 이렇게 해보면 지금 조금 넓죠.
예,
이렇게 되면 이제 장력을 좀 조여줘야 돼요.
음,
자, 두 번째 거 얘도 조금 조입니다.
음, 맹 두 바퀴 반 정도.
예, 한 요거는 조금 더 조일게요.
음,
자, 얘도 한 바퀴, 두 바퀴 더 돌렸어요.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갈수록 이게 이제 장력이, 예, 예, 예.
오른쪽으로 돌리면 장력이 세져요.
자, 조이니까 아까보다 조금 좁아졌나요? 조금. 근데 이제 원단이 얘들은 조금 두껍기 때문에 많이 오물리진 않아요.
예, 예. 그렇네. 예, 예. 예, 예, 예.
얇은 것 같은 경우는 더 좁게 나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아, 이거 좋다.